2022 바이오코리아에 저희 팜블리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대한민국 보건산업의 글로벌 위상 증진과 지속적인 성장을 위하여 노력해온 바이오코리아가 올해로 17번째 문을 열게 되었습니다. 이번 바이오코리아에서는 포스트 코로나와 미래 혁신 기술이라는 주제로 컨퍼런스, 비즈니스 포럼, 전시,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희는 유전자 세포 치료제의 미래 컨퍼런스에 참가했습니다. 첫 번째 강연은 입셀연구소 대표이자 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류마티스내과 주지연 교수님의 신개념 줄기세포 치료제를 이용한 퇴행성 질환치료제 개발이었습니다. iPSC란 유도만능 줄기세포로 이를 활용하여 진행되고 있는 연골세포 치료제 개발에 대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iPSC의 중요성을 시사하며 이론에서 상용화까지 극복해야 할 점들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iPSC를 만든
또 기술적인 동향에 대한 설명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iPSC 기술은 단순 2D 세포 배양을 벗어나 3D 배양 기법을 근간으로 한 spheroid, pellet 형태의 치료제로 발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개발한 치료제를 세포 대상으로 실험했을 때와 동물 대상으로 실험했을 때 모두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 앞으로는 사람에게서의 임상실험이 남았는데 제도적, 기술적 문제점이 얼른 해결되어 퇴행성 골관절염으로 고통받는 환자들에게 iPSC 치료제가 얼른 상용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세포 유전자 치료제 대량 생산에 대한 관련 산업 동향의 토론 세션이 열렸습니다. 먼저 유종상 아피셀 세라퓨틱스 대표님께서는 유전자 도입 줄기세포 치료제에 대해 소개해 주셨습니다. 성체 조직 유래 중간엽 줄기세포의 한계를 극복한 차세대 줄기세포 기술을 기반으로 면역 조절에 최적화된 차세대 세포 유전자 치료제 개발에 대해 소개해 주셨습니다. 김건수 큐로셀 대표님께서는 큐로셀의 독자 플랫폼 기술인 OBIS를 적용한 차세대 CAR-T 치료제에 대해 설명해 주셨습니다. 백혈병과 림프종 환자에게 투여 시 종양이 사라지는 효과가 있는 이 CAR-T 치료제는 국내 최초 임상시험 승인을 받아 현재 임상 2상 중에 있다고 합니다.
이재영 툴젠 치료개발 파트장님은 CRISPR-Cas9이라는 유전자 가위를 가지고 여러 가지 사업 활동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툴젠의 특허는 진핵세포에서 CRISPR-Cas9 가위를 사용한 세계 최초의 특허입니다. 사람들은 각자 genetic code가 다르기에 각기 다른 사람들에게서 얻은 iPS 셀의 성능과 행동 양상은 다릅니다. 이에 유전자 가위를 이용하면 유전자 교정을 통해서 더 좋은 iPS 세포와 CAR-T 세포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주연 엑셀 세러퓨틱스 연구소장님은 줄기세포와 면역세포에 대한 배지를 개발하고 계십니다. 소장님께서는 지금 현재 cell therapy manufacturing에서 유의점과 한계로 생각되는 요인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유의점에는 기존 biologics에 비해서 상당히 높은 기술력, 높은 효과, 그리고 낮은 부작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manufacturing 이슈들은 한계로 지적되었습니다. 제조 과정에서 scale-up이 아직까지 많이 진행되지 않았고 제조 비용이 비쌉니다. 또한 저희가 사용하려는 치료제 자체가 세포이기 때문에 생체 이용률에 대한 문제가 세포 치료제의 한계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프 베트케 박사는 세포 및 유전자 치료제를 환자에게 제공하는 방법에 대해 강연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세포치료제의 CMC process engineering의 글로벌 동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GMP란 우수한 의약품을 제조하기 위하여 공장에서 원료의 구입부터 제조, 출하 등에 이르는 모든 과정에 필요한 관리 기준을 규정한 것입니다. GMP는 의약품의 품질과 안정성을 보증하기 위해 제조사가 지켜야 하는 규정입니다. 의약품의 제조 단위를 일반적인 의약품은 한 배치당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는 반면 세포치료제의 경우 한 배치당 한 개의 세포만 만들 수 있습니다.
배치라고 합니다.
따라서 일반적인 의약품 GMP와 세포치료제의 GMP 요건은 다음과 같은 차이가 있습니다. 세포치료제는 제작 과정에서 높은 위험과 비용을 감수해야 합니다. Functional Closed System을 사용하여 제조 비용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이는 GMP와 관련된 미국 법령 CFR Part 11을 준수하는 형태로 자동화를 통해 비용을 절감할 뿐만 아니라 오염을 줄이고 시장에 출시되기까지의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일관된 품질의 세포치료제를 생산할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세포를 치료제로 사용할 때 그 작용이 들쭉날쭉해서는 안 되겠죠. 이에 세포치료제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세포치료제의 품질이 일관성 있게 유지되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전체적인 과정을 품질관리라고 합니다. CAR T셀의 품질관리 flow chart는 다음과 같습니다. 환자 한 명을 위한 세포치료제의 QC 시간은 25시간이 소요됩니다. 이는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것인데 1년에 1000개를 생산한다고 가정하면 QC를 위해서만 250에서 500시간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이 QC 시간을 자동화하여 쉽게 계측과 분석이 가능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CAR T-cell의 quality control을 위한 택한 로봇은 패널 염색 및 효력 시험을 위해 인큐베이터와 FACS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각 환자에게 적용할 수 있는 세포치료제를 만드는 것은 각기 다른 제품을 만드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이에 제조사는 다중 제품 시설에 해당하는 생산 설비를 갖추어야 합니다. 이는 생산 설비의 분리 포인트, 세척, 교차 오염 방지 등을 고려해야 합니다. 유전자 치료제의 원료는 다음과 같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원료는 GMP 조건에서 처리되었는지 여부를 신고해야 합니다. 또한 EP USP Qualification에 의거하여 공급업체 자격을 평가하고 수입 후 품질 테스트를 정의하는 품질 계약 절차가 있어야 합니다. 세포치료제를 상용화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한계점을 넘어야 합니다. 여기에는 공정 과정에 대한 이해와 제조사 이동 문제, 품질 관리, 그리고 수요에 대한 문제가 포함됩니다. 이는 Quality by Design Approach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품의 중요한 품질 속성은 모든 프로세스 단계에서 고려되어야 합니다. 위험 평가는 주로 품질 특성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표는 유전자 세포치료제와 관련된 GMP 문제와 제시된 해결 방안입니다. 잠시 화면을 멈추시고 하나씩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유전자 세포 치료제를 이용한 퇴행성 질환 치료제 개발, 세포 유전자 치료제의 대량 생산에 관한 관련 산업 동향을 알아보았고, 마지막으로 세포 치료제의 제조 및 품질 관리를 위한 GMP 관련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팜블리 4기 영상기자단 박신영, 박지민이었습니다.